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백암언니티비의 선녀입니다. 우리 언니.
신은희 티비의 신은희입니다.
<laughs> 여러분, 우리 봄 기운 받아서 이쁘지 않습니까?
<laughs> 원래 예쁜 거 아니었어?
<laughs> 아, 오늘은 제가 언니한테 달려왔어요.
어.
왜냐하면 제가 <laughs> 이번에 갑자기 충격받은 계기가 있어가지고, 언니 그 언니 그 딸 어린이집 보냈었어요?
야, 왜? 어. 뭘 충격받았어? 응, 응. 턴이지? 응. 지금 유치원? 응, 응.
유치원인 거죠. 그 이전에 어디 어린이집 그냥 일반 어린이집 보내?
지금 유치원. 어린이집. 아니, 국공립 어린이집.
국공립 그거 가입할 때 어떻게 했어요?
응, 응. 인터넷 들어가서 어, 어, 거기 들어가서 막 쓰는 게 엄청 많지.
그 아이포털.
응. 전화 통화도 해야 되고, 써서 보내기도 해야 되고, 뭐 유치원에서 국공립 관련된 서류 주면은 그것도 써서 내야 되고, 도, 도서관이래. 저기 사무소 가가지고 뭐 떼서 또 내야 되고, 뭐 그런 거.
제가 우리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제가 우리 아들을 어린이집에 보내잖아요.
어, 어, 어,
지금 작년 이제 돌 지나서 칠월 중순부터 보내서 지금까지 한 팔 개월 정도 보내고 있거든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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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근데 어 뭐 이제 그때 이제 모르니까 막 뭐 국공립이요, 뭐 가정 어린이집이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응, 응, 응. 아, 어, 어,
그래서 나는 어차피 국공립에 보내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어.
어,
근데 이제 그 나는 인터넷이 뜨잖아요.
응, 응,
언니는 그나마 학교를 다녔잖아요. 인터넷 그 아이사랑 포털이 접속이 힘든 거예요. 그래서 후기 쫙 보니까 뭐 그 공인인증서 넣었는데도 잘못됐다고 그러고 그거 되게 많더라고요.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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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끝내 안 되겠다 그래서 때려봤어요.
공인이지.
근처 어린이집 때려봐가지고 전화해서 갔단 말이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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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가가지고 갔는데 아파트더라고.
응, 응, 응,
개인 아파트. 그 그래 가서 어린이집 이렇게 작나? 그냥 우리 가정 어린이집이 한 삼십 평짜리, 삼십삼 평짜리.
응, 어, 어, 아, 집이네, 그냥.
그래서 오!
응,
그래가지고 거기를 보낸데 그 뭐 줄 서야 국공립 막 줄 서야 된다 그러다고 막 너 내년에 보내려면 지금 줄 서야 돼 막 이러더라고.
어, 어,
그래서 아 그런가 보다.
응, 응,
그래서 사실은 갔는데 선생님이 내일부터 하 등원하셔도 돼요 이러는 거예요.
어,
그래서 나는 그때 어 내가 진짜 운 좋은 사람이나 보다.
응, 응, 어,
어 그 금방 줄도 안 서네.
어,
그래가지고 다음날부터 뭐 이렇게 서류 갖다 바치고 서류도 몇 개 안 바쳤어.
응, 응,
근데 다른 애들 서류 바치는 게 요구하는 게 엄청 많고 그러더라고요.
응, 응, 응,
그래서 뭐지? 근데 아무튼 나는 수월하게 보냈어. 그러고 이때까지 보낸 거예요.
응. 아, 진짜? 근데,
근데 그게 가정어리
어, 그래. 가정 어린이집이랑 국공립 어린이집이랑은 다르더라고.
다르더라고. 응.
이게 오해할 수밖에, 모를 수밖에 없는 게요.
너무 놀랬어.
북한은 그냥 다 국공립이에요.
응. 다 국공립 개인이 없어.
<laughs> 개인이 하는 거는 동네에서 이제 동네 아줌마들이 이제 인민반장이 주선하는 그 동원을 가가지고 일을 할 때 그때 어느 한 아줌마는 남아요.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봐주는 거.
남아가지고 그 아줌마가 동네 애들을 다 한번 봐줘요. 이제 유치원을 안 가고 어린이집, 북한에서는 어린이집을 안 하고 탁아소라고 하잖아.
응, 다 가서.
탁아소 안 가는 사람들을 봐주는데 그게 집에서 봐주는데 그게 돈 받고 봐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 하루만 봐주는 거야.
그냥 봐주는 거지. 응, 응.
그지?
응.
그리고 나머지는 다 국가에서 운영하는 거예요. 근데 한국에 왔더니 나도 그 처음에는 되게 헷갈렸거든. 어린이집을 보냈는데 국공립 어린이집을 보내래. 그래서 야, 당연히 국공립 어린이집 보내지. <laughs> 그 무슨 뭐 아줌마한테 맡기겠니? 북한처럼 생각하고.
나도 그렇게 생각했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그게 뭔 말이야? 아 그래. 굳이 당연히 보내면 좋지 이러고 말아서 나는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어. 근데 보니까 뭐 국공립 어린이집 대기가 길어지고 뭐 떨어지고 해가지고 아유 그냥 다른 어린이집으로 했다 사립으로 했다 이러는 거고 사립은 또 뭔데?
응. 어, 어, 맞아, 맞아.
그래 그때 알게 된 거야. 대한민국은 이제 자유나라다 보니까 나라에서 운영하는 어린이집도 있고 개인이 운영하는 어린이집도 있는 거야.
어, 그,
차이가 있다면은 그게 이렇게 나라에서 운영하는 어린이집은 대우를 많이 잘 해줘서 뭐 어린이집도 되게 번듯하고 크고 이런 데고, 응, 응, 크고 이렇고 가정 어린이집은 그냥 집 같은 데서 이제 어, 집 같은 데서 나라의 지원은 받기는 받되 환경이 조금 이렇게 작더라고.
평수가 좀 크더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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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내가 한 칠 개월 동안은 우리 준서가 어렸잖아요. 그래서 보냈어. 근데 우리 아들이 활동량이 엄청 많거든.
응, 응,
근데 우리 집이나 거기 그 반이 있잖아요.
응.
방이 세 칸인데 우리 집 안방만 해.
응, 방이, 어, 방이 작지.
고만한 방에 뭐, 뭐 새싹반 뭐, 이- 뭐 그렇게 반이 있는 거예요.
응, 응, 응,
그래서 아, 요만한 방에서 집으로 어린이집으로 그러니까 뭐 바깥에 놀이터도 없고 조금 살짝 이제는 활동량이 많아지니까 살짝 그렇더라고.
응, 어, 응,
근데 어느 날인가 나도 혼자니까 이렇게 막 이렇게 오늘처럼 뭐 언니처럼 영상 찍고 가다 보면 차도 좀 막히고 가면 늦는단 말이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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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말로는 선생님들 일곱 시 반까지라고 하는데 여섯 시 가잖아요.
응, 응,
선생님 저 한 시간만 늦을게요. 그리고 원래는 네 시예요. 그래서 가면은 우리 준서 혼자 있어.
응,
같이 노는 애 한 명도 없어.
응, 어,
그리고 선생님들도 다 퇴근할 준비하고 연장 준비 딱 하고 있는 거야.
응, 응, 어, 응, 응, 어,
그러니까 애가 얼마나 눈치 보이겠어. 너무 미안한 거야, 애한테. 어, 그래가지고 그게 한두 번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어느 날인가부터 밖에 나가서 이거 일을 보는데 그게 자꾸 충격이 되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시간이 세 시만 넘으면 내가 지금 있는 자리에서 집중이 안 돼요.
응, 응,
그래서 야, 이거 내가 어린이집을 좀 그래도 한 여섯 시까지라도 같이 노는 애들 한두 명이라도 있는데 보내면 애가 좀 눈치 보지 않죠.
응, 응, 응,
눈치가 엄청 빨라진 거예요, 애가. 집에 와가지고.
응, 응,
그래서 준서야 너 왜 그래? 그러니까 엄마가 준서 이렇게 해서 눈 살짝 내가 눈 크게도 안 떴는데 눈치가 살짝 이렇게 깜짝 웃어 언니.
응. 어, 진짜.
아, 이러, 이런단 말이야. 그래서 야 너 깜짝 웃으면 왜 웃어? <laughs> 막 이러면. 그래서 그 다음에 내가 다른 데 알아봤어요.
응,
다른 데 집 근처 큰 데 알아보니까 좀 큰 어린이집이 있더라고. 근데 그것도 사립이더라고요.
응, 응,
그래서 사립은 뭐고 내가 보내는 데는 뭐예요?
응,
그랬더니 국공립이랑 사립은 사립은 이제 조금 그래도 가정 어린이집보다 평수가 한 백이십 대 백삼십 평대 되더라고요.
응. 아, 큰 거야? 어, 진짜. 아, 그럼 사립이랑 어, 가정 어린이집이랑은 또 다른 거야?
음. 또 달라요. 응.
헉, 나는 같은 거라고 알고 있었는데.
아니, 그, 그거 나 이번에 알았거든요.
어, 진짜.
그 국공립에 이제 또 이번에 앉았어. 나 이번에는 신청할 거야.
어, 뭐 이리 복잡해.
그래가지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 또 언니 나는 정말 안 돼서 이번에 국공립 근처에 집에 있는데 다 전화했어.
어, 응,
선생님 제가 탈북민인데요.
응, 응, 응.
정말 아이사랑 포털에 같은 이제 대한민국에서 사시는 분들도 접속이 어렵고 오차가 많이 나던데 혹시 제가 필요한 서류 챙겨가지고 가서 선생님들 좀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어, 응, 응, 응,
그랬더니 어떤 어린이집은 뭐라 그러고 어떤 어린이집은 어, 선생님 우리 집은 순 자리 나기가 힘든데 그래도 댁에서 쉴 거예요 이러는 거예요.
응,
그래서 아 원장님 이런 데는 안 보낼 거야.
응, 응,
<laughs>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근데 한 집에 갔는데 너무 먼 거예요. 집에서 버스로 가도.
응, 응, 응.
그래서 이번에는 또 따, 다른 데 알아봤는데 평수 큰데 그게 사립이더라고. 그래서 내가 갔어요.
어, 응.
선생님한테 전화해가지고 가서 방문을 했는데 사 층까지 있어. 사 층까지 있는데 응, 완전 크더라고.
그구나.
그래서 선생님 이게 개인인데도 이렇게 큰 거예요 하니까 사립은 이렇게 좀 자기네가 좀 크더라고요.
응,
그래서 어머 나 이만하면 보낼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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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바깥에 어린이 놀이공원도 있고 애들도 한 삼십 명대 되고 버스로도 운임하고.
놀이터도 있고, 어. 응, 응, 응,
근데 사, 내가 그래서 선생님 사립이랑 국공립이 다른 점이 도대체 뭐예요?
응, 응,
저 이해가 안 돼요. 제가 가정 어린이집을 사 국공립을 알고 제가 칠 개월 동안 거기 보냈는데 이런 이런 상황이어서 너무 애한테 미안해서 좀 큰데 바꾸려고 했는데 이번에 이 계기를 알았다.
응, 응,
그러니까 그 원장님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응, 응, 응,
국공립은 국가에서 하는 거고 그 이제 그게 있잖아요. 애들 그 추가 보육료 그게 작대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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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추가 보육료가 음, 음, 거의 한 뭐 큰 애들이라도 많이 내서 오만 원대, 사만 오천 원 막 이렇게 사만 오천 원 기준이래요.
어, 거의 안 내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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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 응, 응, 응,
근데 이제 사립이나 가정은 팔만 오천 원에서 십만 원대 된대요.
응. 오, 그렇게네.
음.
어.
나도 우리 준
그럼 지금까지 그렇게 내고 칠 개월 동안 보냈던 거야?
이때까지는 우리 준서가 어리니까 만 이 세 안 됐잖아요.
응, 응. 아, 어,
그러니까 안 냈어요. 근데 이번 삼월 달부터 선생님이 이제 그 뭐 추가 교육비에서 팔만 오천 원대라고 해서 팔만 오천 원은 좀 그 강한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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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코로나 때문에 이것도 안 하잖아요. 활동도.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알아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 그때 그 원장님이 너무 감사한 거지.
응,
그래서 야, 이게 가정 어린이집이 나쁘다는 게 아니고 어, 충격이었던 게, 야, 나는 지금 그거를 자랑으로 친구들이 우리 근처에 또 친구들 애엄마들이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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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 뒤에는 어린이집 준비한다 그래서 야, 그거 국공립 보내야 돼 막 이러고 내가 지금 국공립 보내서 <laughs> 자랑하고 있었어.
아!
그래서 걔도 또 모르니까 언니 국공립이라는 게 뭐예요 하니까 뭐 나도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 언니 어린이집에 가면 그 그 뭐 국가 뭐 인증 뭐 그거 마크 붙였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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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건 어린이집마다 다 했는데 그거 사진 딱 찍어서 보내주면서 이런 거 있는 집에 보내.
다 있는데? 미치겠다.
그러고 자랑질했어 언니. 야, 나는 운 좋아가지고 줄도 안 섰다.
아, 아,
아니 빨리 줄 서라니.
어.
너무 창피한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야, 내가 이거를 칠 개월 동안 지금 국공립이라고 알고 있고, 야, 그래가지고 아, 어, 너무 황당해가지고 언니.
어,
그래서 야, 정말 아직 멀었구나.
음, 음.
아직 멀었어요.
그래, 다양하니까 뭔가 뭘 하나를 해도 그렇잖아. 다양하잖아, 여기는. 그러니까 우리는 이게 막 십 년을 살고 뭐 몇 년을 살고 해도 이 다양성에 대해서 우리는 받아들이려면은 시간이 진짜 더 필요한 것 같아.
음. 그래서 나 지금 앞으로도 아찔해. 왜냐면 유치원 가고 초등학교 들어가면 학원 뺑뺑 돌군다 그러더라고 엄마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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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린이집에 있을 때가 또 제일 행복하대요. 시간이 길어서.
음, 음, 맞아, 맞아. 음, 그래.
어린 유치원이랑 학 초등학교 들어가면 완전 짧대 시간이.
어, 그래, 나 초등학교 갔잖아, 이번에. 한 시 반에 와.
어, 그러니까 그래서 그 언니가 그런 한국 언니가 야, 너 지금 행복한 줄 알아?
미치겠다. 어, 어,
초등학교 가면은 엄마들이 그래서 시간이 안 되니까 학원으로 뺑뺑 돌구는 거야.
그니까.
그래서 음
어, 한- 근데 대한민국은 있잖아. 내가 살, 너보다는 좀 오래 살았잖아. 그래서 <laughs> 말하면은 사실 필요 없는 데는 없더라고.
그치
그리고 어, 그리고 애들이 이게 태권도 학원이라고 해가지고 가서 막 노는 게 아니라 규칙을 배우고 내가 뭐 태권도 하는 거 아니야.
그치 다니면 좋지. 응.
나 관장 아니거든?
응.
<laughs> 그래도 얘기를 하면 그렇고 그리고 피아노 이런 데랑 가서 이제 친다고 하잖아. 이게 애들이 손가락을 움직이면 두뇌 발달이 된대. 그리고 요즘은 일 인 일 악기 시대라 해가지고 애들이 다 악기 하나쯤은 다룰 줄 알아야 하는 시대인 거야. 대한민국이라서 그래. <laughs> 우리 북한이라고 하면 진짜 태권도 집에서 이렇게 하면 되지.
태권도 뭐니까 막, 막 먹다가도 먹다가도 간식 모자라면 잡아대 끓게 하고 싸우고 그게 태권도지.
그딸 거. 그래. 피아노 뭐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냥 음, 피아노 같은 거 뭐 아유 이제 악기가 어디 있어 먹고 살기 바빠 죽겠는데 뭐 악기 같은 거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북한이고 여기는 이제 사람의 삶의 질이 그만큼 엄청 높게 올라가 있기 때문에 먹고 사는 거는 아무 문제도 아니야.
음.
그러니까 애들이 이제 가가지고 규칙을 배우고 태권도 학원에 가서 그리고 음악 학원에 가서 음악을 하나 하고 음악 하면은 두뇌 발달이 되니까 이제 또 공부도 잘한다고 하고 어 이런 것 때문에 보내는 거라고요, 아주머니.
좋은데 좋은 거 다 하려 그러는데 그 학원은 공짜입니까?
<laughs> 네. 아, 네네.
이거 저희
이게 이제, 그래, 많이 보세요. 그, 근데 혼자서 보니까 진짜 힘들긴 하겠다.
언니 난 지금도 둥 휘는 소리가 들려.
그래, 그래, 여기, 여기 빨대 꽂혀져 있지?
앞으로 앞으로 나는 어 정말 속상.
동반자를 만나세요. 함께 하면은, <laughs> 함께 하면 혼자 하는 것보다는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
아, 컷! 그건 아닙니다. <laughs> 아, 이거 어 아무튼 나는 아 그래 그래서 쪼면 내가 이게 공부를 해야겠다 좀 더.
컷이야, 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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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팬카페 그 엄마들 그런 카페를 좀 가입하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음. 어, 그래, 가입을 해.
아 나 그런 그게
그리고 나한테도 물어봐. 나 그래도 나름, 아, 근데 물어보면 안 되겠다. 나는 가정이랑 사립이랑 <laughs> 똑같은 거라 생각했거든.
진짜?
어, 이제 처음 알았어.
그니까 막 언니도 초등학교 보냈는데 이제 사립이랑 고- 그 가정어린이집 같은 줄 알았대.
아,
그러니까 민 그러니까 개인이 하는 거는 같은 거지 사립이랑 그 가정이랑.
그러니까. 어, 어, 어. 응, 응.
근데 사립은 그- 그게 크더라고 공간이.
어, 어, 그런 거야?
응.
어.
아,
아, 이제 유치원도 보내야 되는데, 너? 유치원 알려줄게, 진짜.
응.
유치원은 이래. 유치원은 내가 확실히 알거든. 유치원은 사립 유치원이 있고, 그리고 그 학교에 달려있는 병설 유치원이 있어.
병설은 또 뭐예요?
그 학교 뭐 신, 무슨 학교 초등학교라고 하면 그 초등학교에서 운영하는 유치원인 거야.
응, 응.
근데 그, 그 유치원을 보내려면 진짜 대기가 길거든.
아,
그 유치원을 보내면 학비를 하나도 안 내.
그 유치원에서 바로 학교를 이렇게 옮기는 거예요?
어, 어, 그 학교를 바로 옮길 수, 아니, 그, 그 지역이 맞다면, 그 학교를 가는 지역이 맞다면 그 학교를 옮길 수도 있는 거야.
아, 이제 어디 학교요? 어디 어, 유치원?
니네 고장 학교 병설 유치원.
아니, 병설 유치원?
응, 응, 응.
적어 가야 되겠다.
무슨 병설 유치원이라 있거든. 니네 집 앞에 있는 초등학교가 있다면 그 초등학교에 유치원이 달려 있을 수 있어.
응, 응.
그럼 거기에 병설 유치원이라 무슨 초등학교 병설 유치원이라 써 있거든.
아, 음.
그럼 거기에 보내면은 원비를 하나도 안 내. 근데 유치원은 사립을 보내면 원비를 많이 내. 뭐 팔만 원 뭐 이런 게 아니야. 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이렇게 내.
유치원 가면 더 많이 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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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달에?
야, 여기 목동은 얼마씩 내는 줄 알아?
정신 차려야 되겠다, 야.
팔십만 원씩 내는 사립 유치원도 있어. 그런 데는 당연히 못 보내고. <laughs> 정신 똑바로 레드 선
야, 이게 저거 다시 여기다 여야겠다, 언니.
어, 만만치 않, 만만치 않아.
<laughs> 피, 필요할 때만 딱 꺼내고 <laughs> 넣고, 요.
넣고 다녀, 다시. 그러니까 어, 병설 유치원을 보내면은 괜찮아. 응, 어떻게 알아봐. 너는 이제 혼자서 키우고 있고 그리고 뭐 북에서 왔고 이러면 그게 점수가 있거든 또.
어,
그 점수가 높고 그리고 너 또 일을 한다고 하잖아.
응.
그러면은 그 점수 플러스 해가지고 어쨌든 점수가 높으면은 그러면은 들어갈 수 있어.
아, 알았습니다. 야, 엄마, 그럼 유치원 가면 삼십씩 되는 거예요?
응.
최소는 이십, 삼십 거의 봐야 된다 이건 거예요, 그럼?
그 이 삼십이 아, 이십이 아니야. 이십 대도 없어. 여기는 진짜 싸면 삼십만 원 정도고 어, 보통 뭐 사, 오십만 원 하고 이러더라고.
육아 시스템이 좋다고 노래는 부르는데 엄마들이 갈, 갈비뼈를 뽑아야 하는 <laughs> 상황.
돈이 없어. <laughs> 어떡해.
아따, 막 또 안 해, 보, 안 보, 아, 남들 다 보는데 안 보내면 우리 애들만 애만 또 위축 왕따 당할 거 아니야.
어. 어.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서 이제 나라에서 배려를 한 거지. 그런 거를 생각을 하기 때문에 병설이라는 유치원을 만들어 놓고 사립이라는 유치원을 만들어 놓은 거야.
아, 그 바로 알아봐야겠다.
그러니까 음, 많이 힘든 사람 많이 힘들면 병설을 보내면 되는 거지. 음.
알았습니다.
다, 다 살 길은 다 있더라고, 대한민국은.
야, 자, 여러분.
네.
그래도 뭐 나는 대한민국이 좋습니다. <laughs> 이런 행복한 고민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
그래, 그렇지.
<laughs> 행복한 고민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그래도 또 내가 가정어린이집에 보내서 내가 뭐 억울하다 이게 아니고 가정어린이집 원장님도 너무 좋았었어요.
이런 고민을 어디 가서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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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원장님이 너무 좋고 또 너무 잘해주다 보니까 그걸 모르고 있었지 이때까지.
아, 그게 국공립이라.
응, 응. 왜냐면 우리 준서가 나 데리러 가잖아요.
음, 음,
데리러 가면은 엄마하고 떼 나오다가 원장님이 이렇게 박수 치잖아?
음.
유턴해서 원장님한테 가.
아!
<laughs> 원장님 뭐 안아달라고.
음, 그지.
그러고 나한테 오고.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너무 애들은 못 속이잖아 언니.
음, 어, 애들 못 썩여.
자기 이쁘게 해주는 거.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너무 잘해줘가지고 내가 몰랐을 수도 있지.
음, 음,
그렇지만은 그래도 또 이렇게 좋은 거를 또 배우고 이런 좀, 아, 너무 이게 좌충우돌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음, 그렇지. 음.
나는 나름 그래도 내가 아는 동생들보다는 먼저 어린이집 보내서 좀 그래도 안다. 요런 어린이집 보내라더라 <laughs> 이렇게 했는데 모르고 있었어.
그래. 그리고 포털 이런 데도 들어가서 이거, 이거, 이거 시도도 하고, 어?
응. 해보겠습니다.
어, 그랬다는 게 어디 공인인증서 이런 거 안다는 게 어디냐고. 공인인증서 모르는 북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어? 근데 알고 들어가서 치고, 어? 입력을 하고 했다는 게 어디냐고. 그거에 일단 <laughs> 만족을 합시다, 일단.
알았습니다.
하나씩 차근차근.
네, 잘 배워가겠습니다.
음, 네.
네, 자, 그래서 오늘도 우리, 어, 은희 언니랑 <laughs> 육아 얘기, 대한민국 시스템이 하도 좋다 보니까 너무 다양해요.
네. 음, 음,
그래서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 <laughs> 그래서 이런 우왕좌왕 했던 얘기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는 그런 시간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다음 시간에 또 언니랑 함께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언니 이렇게